자, 우리 텃밭입니다. 우리 아버님 텃밭인데 저희가 또 심었거든요, 여러 가지를. 아버님, 이게 콩이에요? 저희가 심은 콩? 오, 아, 그래. 이렇게 생겼어. 호랑이 콩인가 그거. 내가 덩굴, 아, 이렇게 생겼었고. 이거는 이 꽃은 이쁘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 신기해.
그래 안 커서 내가 막 비료 물으라고 그랬더만 이제 큰다 이제. 이거 여주.
여주?
안 크더라고.
아, 어떤 게 여주예요? 어떤 게 여주? 지금 아버님이 귀가 어두우셔가지고 대화가 잘 안 통합니다. 와, 상추가, 이거 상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 애 아빠는 뿌리채 뽑더라고요. 나는 어떻게 뽑는 건지 몰라서 못 뽑아. 와, <gasps> 고추 달린 거 보세요. 어머, 세상에. <gasps> 어머, 귀엽네요. 어머. 네, 가지인가? 가지가 있네? 어머, 얘는 왜 시들시들해? 어머나, 죽어가 얘. 이쪽에가 내가 수박하고, 가지가 수박하고 호박. 국수 호박 있잖아. 외국종. 국수 호박하고 메론하고 이렇게 심었는데요. 여기는 다른 호박. 뭔지 모르겠어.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열려야지 알지. 뭐가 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뭘 쳐놨네? 뭐 심었다 이거네. 아, 우리 아버님이 고구마 심었다고. 저 호박 보세요, 호박. 오, 호박 봐. 안녕하세요. 이거는 뭐를 이렇게 돈나물이 세상에. 응? 돈나물이. 여기 뭐 산수유가 달렸다던데? 어디게? 응? 아, 너무 숲이 우거져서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여기서 끝.